144, 145, 146은 기존에 앞에 했던 거랑 똑같기 때문에 하지 않고요. 147번, 148번 하도록 할게요. 147번 같은 경우는 여기 오른쪽 있죠. 우리가 편한 게 양수일 때가 편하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를 a, y가 뭐? 여기 곡선 위에 있기 때문에 12-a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럼 이 길이가 a고요. 이 길이가 얘가 되는 거지. 됐죠? 그럼 이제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밑변의 길이는 이제 2a가 되겠지. 대칭이니까. 2a 곱하기 높이 12-a제곱, 이게 넓이야. SA라고 쓸게요. 그럼 얘는 당연히 마이너스 2a의 세제곱 더하기 24a이므로 S'-a는 마이너스 6a의 제곱 더하기 24다. 그럼 마이너스 6으로 묶으면 a제곱 빼기 4이므로 플러스 마이너스 2잖아. 그래서 이렇게 생겼을 거야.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그럼 당연히 어디서 가져? 2에서 최대값을 갖겠다. 그래서 2를 넣어주면, 여기다 2 넣어주면 되죠. 4 곱하기 12 빼기 4 그래서 8, 32 이렇게 최대값 구할 수 있고요. 148번 원기둥 모양의 벽과 반구 모양의 지붕으로 실내 농구장을 설계할 건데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인 경우래요. 전체의 부피가 최대가 되는 게 아니고 원기둥 요 밑에 것만 최대가 되는 경우에 실내 농구장의 부피, 전체의 부피를 구하라는 겁니다. 일단 원기둥만 부피가 최대인 경우 뭐 원기둥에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반지름을 x라고 하면 여기 구도 이제 x가 될 거고요. 그죠? 여기는 x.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의 합이 45m로 일정하대 원기둥은. 따라서 밑면의 반지름 길이, 그 다음에 여기 원기둥 여기가 45-x가 되는 거지. 됐죠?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원기둥의 부피는 vx라고 한다면 45-x 높이 곱하기 밑넓이 x제곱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45x제곱 파이가 원기둥 부피고, v'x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90x이므로 파이는 생략할까요? 다음부터 생략할게요. 마이너스 3x로 묶으면 x 빼기 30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길 거고, x가 0일 때랑 30일 때가 있는데 30일 때가 최대가 되는 거다. 부피가 최대가 되겠죠? 여기서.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 다시 해주면 될 것 같아. V30은 15 곱하기 900파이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 대입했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00, 9, 45, 9, 1은 9, 요래 되고, 여기다 근데 뭐 하는 문제에서 실내 동구장 부피니까 여기 반구의 부피도 구해야 돼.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 전체 구의 부피의 구의 부피. 근데 여기서 이제 반절이니까 여기다 2분의 1 해주면 3분의 2 파이 r 세제곱이다. 근데 r을 우리가 x라고 했으니까 x 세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30이니까 3분의 2 파이 곱하기 27000 그래서 909만 9천 곱하기 다시 2파이니까 18,000 파이 이렇게 되겠다. 그럼 둘이 더하면 31,500 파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요.